네, 제가 성경을 한 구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님이 보시고 노하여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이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네, 세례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결단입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에 대한 세례는 특별히 이 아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랄 수 있도록 돕겠다라고 결단하고 또 헌신하는 거고요. 믿음으로 이 아이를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험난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되는 그 기쁨과 능력과 은혜를 누리게 되는 거니까 또 기쁨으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잠시 세례하는 어린아이들 일어나 주시겠어요? 못 일어나는 아이들은 부모님이 함께 안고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우리 세례 대상자들 자리에 잠깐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네, 먼저 유아 세례입니다. 우리 유아 세례, 네, 한재이, 김새봄, 어신우, 어하임. 세례가 좀 변경이 됐어요. 과거에는 2살까지가 세례 받을 수 있었는데 유아 세례를 저희 교단에서 이제 1살부터 만 6세까지로 유아 세례가 변경됐습니다. 네, 좋아서 이러는 거예요, 다 아이들이. 자, 제가 질문하고 서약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랑하는 한재이, 김새봄, 어신우, 어하임 부모님께 묻습니다. 이 아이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는 은혜를 받아야 할 것을 믿으십니까? 네, 아멘. 네, 일어나세요. 자, 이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의 언약의 허락을 악모하며 자신의 구원을 위하여 진력하는 것과 이 아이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함으로 구원 얻을 줄 믿으십니까? 네. 지금 이 아이를 완전히 하나님께 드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친히 경건한 본분을 이 아이에게 보이기를 진력하며 이 아이를 위하여 기도하며 이 아이와 함께 기도하고 또 거룩한 종교의 도리를 가리키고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교회 안에서 함께 양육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아멘 하셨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제가 이 시간 또 유아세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이부터요. 앞에 이름이 나온 대로 또 앞에 와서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시고, 네. 네, 잘 나오네요. 네. 자, 세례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가정에게 주신 귀한 축복 한재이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들어가시고요. 우리 새봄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laughs> 자, 우리 박수 한번 해주세요. 아니야? <laughs> 그거 어떻게? 잠깐만 앉아. 자, 엄마 안고 금방 끝나요. 물 조금만 할게. 자, 우리 새봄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가정 또 귀한 자녀로 주신 우리 김새봄 아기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박수해 주세요. 네. 새봄이가 어저께 늦게까지 있느라고 너무 피곤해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 신우 앞으로 와주세요. 네, 안아주시면 됩니다. 네, 하나님의 사랑하는 가정에게 주시는 소중한 축복, 우리 어신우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박수. 네, 우리 하임이 혼자 앉을래? <laughs> 네, 하나님의 사랑하는 가정에게 주신 귀한 축복 하임이에게, 어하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우리 김유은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잠시만요. 어린이 세례인데요. 어린이 세례는 저희 교단에서 만 7세부터 13세까지 아이가 직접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세례로 인정되었습니다. 제가 이 아이를 위해서 또 서약과 서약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우리 김유은에게 묻습니다. 아멘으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어주신 은혜와 성령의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받을 것을 믿으십니까? 네, 아멘. 마이크 한번 대주시겠어요? <laughs> 네. 하나님의 약속과 허락된 삶을 살아가고 또 구원을 위하여 또 믿음을 지킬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네, 아멘. 좋습니다. 자, 앞으로 하나님을 떠나 살지 않도록 믿음을 지킬 것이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은혜를 의지하고 예수님 안에서 또 살아갈 것을 약속하십니까?
아멘.
네, 아멘. 박수해 주세요. 우리 잘했습니다. 세례할 거예요. 세례 일로 오세요. 네, 좀 복잡하죠? 하나님의 사랑하는 딸 김유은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박수해 주시고요. 자, 우리 세례받은 아이들 또 가족들 잠깐만 앞으로 나와주셔서요. 우리 잠깐 축복하고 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는 게 좀 많지만, 네. 네, 앞에 서주시고요. 우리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함께 축복하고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축복하는 마음으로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축복하겠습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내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네, 우리 박수해 주시고 들어가지 마시고요. 제가 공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의 자녀 한재이, 김새봄, 어신우, 어하임, 김유은이 이제 대한예수교 장로회 가치있는교회 세례교회 교인 되었음을, 또 그리고 세례받은 아이와 어린이 되었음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 네, 박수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